내가 가격을 정한다. 강남부동산 사암리 312의 2번지에 있습니다. 자유대한민국, 나의 조국, 나의 천국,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SK하이닉스가 들어오는 그곳 사암리에 있는 땅을 소개합니다. 총면적 321평, 계획관리, 자연보전권역입니다. 준보전산지. 하늘의 복을 받아라. 땅의 복을 받아라. 몽땅 모두 다 가져가시기를 바랍니다. 대박의 꿈을 꾸시오. 희망을 가지세요. 소망을 가지세요. 믿음이 있어야 한다. 믿음으로 가격을 정하라. 믿음이 있어야 확신이 온다. 확신 있는 투자를 해야 한다. 바로 용인 원삼면 사암리에 저와 함께 가자. 성공해서 정상, 정상, 정상에서 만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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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자.